안녕하세요. 서준이네TV입니다. 오늘은 아까 이제 수영을 좀 하고 이제 좀 이런 동네를 이제 동네를 돌아보게 됐는데 이렇게 신기하게 뭐 각질을 뭐 닥터피쉬라고 뭐 발가락 각질을 먹어준대요.
닥터피쉬.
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얘네가요 하면 안 아프고요, 간지러워요 이게. 얘네가 각질을 먹어주면은 뭐 맨들맨들하게 된대요, 발이. 그래서 얘네는 조금만 움직이면 바로 막 달아났다가 다시 막 먹고 막 이래요. 되게 생긴 게 올챙이 같이 생겼어요. 네, 여러분도 여기 와서 한번 시도해보세요. 여기는 fish spa예요. 네, 그럼 영상 마칠게요. 서준이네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